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 프로젝트 봉사단 제4기 베트남 관광 디지털 콘텐츠 제작 봉사단으로 다녀온 백예진입니다. 저는 베트남 하노이 지역에서 콘텐츠 제작 및 교육을 담당했습니다. 봉사활동 후에 얻은 꿀팁을 대방출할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제 앞에 캐리어가 있는데요. 빈 것이 보이시죠? 자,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캐리어에서 하나씩 꺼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베트남으로 봉사활동을 할 때 꼭 챙겨야 할 준비물과 제가 분야가 콘텐츠 제작이다 보니 번외로 그것에 관련된 준비물 또한 준비를 했습니다. 같이 싸드림 베트남 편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는 의복입니다. 베트남이 열대지방이기는 하지만 북부는 12월에서 1월 달에는 춥습니다. 극소수 산간지방 후에 같은 경우에는 눈이 내리기도 하는데요. 북부 지역으로 파견이 된다면 가디건이나 경량 패딩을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 음식입니다. 이것을 가져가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베트남 하노이 지역에는 미딩이라고 해서 한인 밀집 지역도 있을 뿐더러 가까운 곳에 한인마트가 있기 때문에 음식을 챙겨가지 않아도 됩니다. 하노이처럼 큰 도시가 아니라면 한인마트가 많이 없을 수도 있지만 몇 시간만 이동한다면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식료품은 챙겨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의료 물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현지에 파견이 되면 긴급 상비약이 담긴 큰 구급상자를 줍니다. 이렇게요. 하지만 막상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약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 몸에 맞는 약을 미리 알아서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가져온 약이 소모품이고 유통기한이 짧아서 쓸 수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약에 대한 성분이나 약 명칭을 영문으로 알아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한국 화장품입니다. 베트남에서는 사실 한국 브랜드가 어느 정도 이름이 있다면 그에 관련된 물품들은 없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처럼 세일이나 1+1 이런 것들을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베트남에서 한국 물품은 많지만 한국 물품 또한 수입품이기 때문에 자신이 자주 쓰는 화장품이나 소모품들을 싸게 구입해서 가져간다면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여분의 돈입니다. 베트남은 6개월이나 1년치 월세를 한 번에 내는 경우가 있고 보증금으로 월세 한 달치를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월세 3개월치를 한 번에 주는 경우도 있지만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단원 개인 경비로 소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분의 돈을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전 세계에서 쓸 수 있는 카드입니다. 한국에서 이 카드를 만들어 놓으면 굳이 환전하지 않아도 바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급하게 결제해야 하거나 돈이 필요할 때 인출이 가능해서 유용합니다. 수수료가 있지만 소액인 경우 환전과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환율에 따라서 손해나 이득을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종이책입니다. 다른 국가이다 보니 한국어로 된 종이책이 별로 없습니다. 언어 교육용이나 자신의 분야 기술 교육용 책, 자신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책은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코이카에서 언어 교육을 진행할 때 받는 책이 있긴 하지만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책 같은 경우에 전자책 어플리케이션을 읽어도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종이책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한국이 아닌 국가에서 제한될 수 있으니 다른 국가로 넘어가기 전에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번외로 관광 디지털 콘텐츠 제작 분야에서의 준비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신의 장비가 있으면 좋다는 점입니다. 노트북이나 카메라, 외장하드 등을 가져가는 것인데요. 물론 장비를 코이카에서 지급하기는 하지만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콘텐츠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자신의 장비를 가져가면 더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비 해외봉사 단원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해외봉사라는 것 자체가 가족과 친구들을 떠나 다른 나라에서 다른 문화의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이는 결코 쉽지 않고 생각해왔던 것보다 자신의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고 위험한 환경에 놓일 수도 있고 굉장히 당혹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을 인지하고 도움을 요청한다면 빠르게 부정적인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파견국에서 더욱 행복하게 지내고 싶다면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지속 가능한 도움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후에는 그 봉사활동이 인생에 있어서 큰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싸드림 베트남 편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